꿀딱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가 간단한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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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한 액괴 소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얘는 아 얘 이따 올려야겠다. 이따 해야겠다. 얘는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으로 구매했어요. 마블링 마블링이에요. 얘는 얘는 그냥 액괴인데요. 그냥 이렇게 색깔이 더 진해요. 어머, 그냥 이렇게. 그리고 뭐 얘는 마블링 액괴인데요. 보시면 이렇게 마블링, 마블링 우유빵 튀김을. 그리고 얘는 제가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죽었어, 죽었어.
강력 얘는 오 호 정도인데요. 진짜 오 호 돼요. 제가 강추해드리는 액괴. 얘는 강신은 못 받고, 얘는 아니 강신이래. 얘는 영상 안 올리고 까먹어가지고. 마블링 액괴인데요. 마블링, 마블링, 마블링. 금색이에요. 딱 봐도 마블링 딱 보이죠? 마블링. 얘, 얘네 두 개는 만드는 방법 일단 까먹어가지고 못 올려요. 신, 어, 못 올립니다. 얘하고 얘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는 녹차 라떼. 이렇게 해서 얘는 제가 강력 추천드려요. 이거 만든 영상 올렸는데 이게 전송을 실패했거든요. 커트가 잘 안 터졌나. 브레이크 같아. 이거 추천을 나중에 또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. 추천은 꿀술님이라고 제가 올렸습니다. 근데 그게 실, 결과 전송을 실패했다고 뜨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간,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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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한 액괴 소개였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